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합니다. 자, 이 길이가 이라고 합니다. 지름. 자, 그랬을 때 중심이 오인 반원이 있다고 하는데 코사인 비에이피, 어, 여기 P를 잡아서 비에이피가 이각이죠. 자, 이각을 세타라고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랬을 때 어, 문제에서 이렇게 중심하고 이어가지고 이 원 두 개, 내접하는 원, 그리고 여기에 내접하는 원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 호의 길이를 이 등분한다고 했거든요. 호의 길이. 그래서 어, 지금 문제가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딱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접하게 되겠죠. 자, 그러한 상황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반지름의 길이를 각각 알원, 알투라고 했을 때 곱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세타라고 잡으면 이게 이 세타야. 자, 이걸 만, 생각하셔가지고 문제에서 항상 이렇게 내접하는 문제들 특징이 뭐냐면 이 접점을 찍어가지고 중심하고 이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자, 수능에서도 나온 적이 있거든요. 참고하세요. 그리고 중심에서 이렇게 접선 문제들 특징이죠. 이렇게 수선 반드시 내리셔야 돼요. 반드시. 그죠? 그러면 이게 합동이기 때문에 각이 이 등분 돼서 여기가 세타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는 반지름이 알원이 되고 이게 알원이니까 이 길이는 반지름에서 큰 원의 반지름에서 알원을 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는 사인 세타가 되는데 아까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고 했기 때문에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 됩니다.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이게 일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알원을 구하게 되면 팔분의 삼이 됩니다. 자, 이거는 좀 아까 계산해 봤어요. 알원 구했고 알투는 어떻게 구하냐면 알투는 여기서 이렇게 이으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이등분 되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수선 내려야 된다고 했죠. 근데 이게 연장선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이 길이만 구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등분 되다 보니까 여 길이하고 여 길이, 에이피 길이도 이등분 됩니다. 근데 수직 이등분 되거든요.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여기 길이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사인 세타가 됩니다. 사인 세타. 그죠? 아니면은 사인 세타의 비율을 생각하셔도 되고요. 자, 사인 세타 오분의 삼이죠. 그러면 이 길이가 오분의 이가 돼야 반지름인 둘이 합쳐서 일이 되겠죠. 근데 지름이 오분의 일이면, 오분의 이면은 알투는 뭐가 돼? 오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둘이 곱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인 사십분의 삼이 답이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네, 여기까지.